자, 오늘의 방송, 분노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그, 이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참 비극이긴 한데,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, 개, 돼지들은 개나 돼지로 저희들이 살면 되는데 정상적인 인간들까지 끌어들인다는 거죠. 저는 이게 이런 얘기가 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, 좀 민주주의가 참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다수결의 원칙이거든요. 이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게 소위 말해서 개, 돼지를 인간으로 취급을 해줘서 걔네들한테 다수결을 주면, 그럼 개, 돼지들의 숫자도 세야 되니까 문제는 인간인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. 그게 저는 그래서 이 민주주의라는 의미가 굉장히 다르다고 봅니다. 물론 공부한 사람으로서 제가 느끼는 부분이겠죠. 너희들하고 다르니까. 중요한 부분은 그거보다도 더 역겨운 건 뭐냐? 제가 정말 싫어하는 건 뭐냐? 내로남불이죠. 어, 내가 하면 되고 네가 하면 안 돼. 이런 거 우리 인간들 제일 역겨워하는 부분일 겁니다. 개, 돼지들조차도 그거 되게 싫어할 거예요. 그런데 제일 역겹게도 그 개, 돼지들이 그걸 제일 많이 합니다. 자, 지금 북한에서 뭐, 어, 그래. 뭐가 내려온다고 그러는데 그거 아무 얘기도 없고, 그리고 이제는 국무, 그 미국의 국무위원이 이제 오지도 않는다고 그러니까 뭐 이 나라는 이제 뭐 튕겨져 나간 거겠죠. 그게 정상적이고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이 나라를 자꾸 벗어나려고 하고 애도 안 낳으려고 그러고, 그냥 이상한 변태 새끼들, 소위 말해서 개 돼지들은 그냥 미친 듯이 그냥 즐거워하면서도 뭔지 모르겠는데 걔네들의 마인드가 뭔지 모르겠, 그냥 북한 가서 살아면 되잖아. 그럼 아니, 나는 이 나라의 법이 이해가 안 가. 그냥 걔네들 북한에 보내라고. 사람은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어떻게 개하고 돼지를 살리려고 사람을 희생을 하나. 아, 개 돼지 중에 한 명이 지금 위에 있구나. 비극입니다, 여러분. 뭐 저는 뭐 어차피 좋은 얘기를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. 보는 사람도 없으니까. 그러나 전 제가 하고 싶은 얘기만은 할 겁니다. 저는 우리 민족이 대단한 민족이라는 걸 믿고 있고, 우리나라가 대단하고, 우리 후, 우리 위에 분들이 너무 고생을 해서 이 나라를 이만큼 올려놨는데, 우리 소위 말해서 후손들이라는 새끼들이 이 나라를 이 모양으로 망쳐놓으니까, 그렇지, 너희들이 무슨 양심이 있어서 애새끼를 낳아 기르겠냐. 어? 그렇지. 어. 자, 이 나라가 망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은 즐겨서 보시면 되고, 팝콘 가지고, 그리고 중국이나 그 다음 밑에 있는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팝콘 가지고 얼마든지 즐길 겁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은 동남아시아를 가서 한국인이라고 그렇게 뭐 티를 낼지 모르겠지만 한 십 년? 이십 년 뒤에 이 꼬라지로 나간다면 여러분들은 쟤네들 한때는 잘났거든? 근데 병신이야 이제, 이런 소리 듣, 듣게 될 거고요. 그리고 뭐 자식 새끼 안 낳은 것들은 뭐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자식 새끼 낳은 것들은 그 자식들한테 그런 걸 물려주는 거야. 너는 이건 우리의 그 윗 후손들은 자기들은 죽어도 우리 후손들한테는 가난과 비참함을 물려주지 말자고 싸웠는데 우리는 오히려 나서서 우리의 후손들을 비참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. 그걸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. 나는 정말 미안한데 무슨 뭐 민주주의, 민주주의, 민주주의가 뭔지를 아느냐 이거지. 내 얘기는. 이게 민주주의냐고. 나라를 팔아먹는 게 민주주의라면 그냥 너희 집을 팔고 너희 그냥 그걸 팔아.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. 정상적인 사람들, 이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들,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근데 싫든 좋든 개가 돼지가 수적으로 너무 많네. 가슴 아프다 진짜. 개가 돼지 때문에 사람이 죽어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든 거라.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